요즘은 농사 지을 때 기계 영농을 하지만 과거에는 손으로 했습니다. 그때에는 연장의 상태가 대단히 중요했습니다. 낫으로 벼나 보리, 밀 등을 벨 때 낫이 잘 들지 않으면 능률은 점점 떨어지고 손에 물집이 생기고 이내 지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우매자의 특징 중에 하나는 준비를 할 줄 모르는 것입니다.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않는 것입니다. 반면에 지혜로운 사람은 주기적으로 연장에 날을 갑니다. 누가 더 효과적으로 일을 하게 될까요? 무딘 연장을 가지고 쉼없이 일하는 사람보다 이따금씩 연장 날을 갈며 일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은 성과를 냅니다. 연장은 늘 갈아주어야 합니다. 피아노의 대가 루빈스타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루를 연습하지 않으면 내가 알고, 이틀을 연습하지 않으면 아내가 알고, 사흘을 연습하지 않으면 청중이 안다. 피아노의 고수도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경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와 말씀 묵상, 예배와 찬송도 게을리하면 무뎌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기간이 길어지고 지속될수록 더 말문이 막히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사도들에게 기도는 만사를 제쳐놓고 시간을 들여 힘써야 할 직무였습니다. 과부들을 돌보는 것은 중요한 사역이었으나 이것이 사도들의 기도 생활을 가로막았습니다. 위기를 느낀 사도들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사역이 중요하지만 사역에 바빠서 기도를 잃어버리면 그 사역은 생명력을 잃어버리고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우리도 먹고 사는 일에 몰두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인 도끼날이 무디어집니다. 그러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바쁠수록 더 기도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바쁘다는 것은 그만큼 일이 많다는 것이고 일이 많은 만큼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바쁠수록 기도를 소홀히 하고 바쁠수록 예배도 더 많이 빠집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그의 일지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요즘 내가 바빠진다. 더 기도해야겠다. 루터에게 있어서 기도는 삶의 안식과 능력의 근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바쁠수록 더욱 기도에 힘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성도들은 가끔씩 한적한 곳으로 가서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이 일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본을 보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려와서 식사할 겨를도 없을 때가 많았습니다. 예수님은 바쁘고 피곤한 중에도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시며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그 이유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이 없었기 때문이었고 탈진 징조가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쉬라는 것은 시간을 낭비하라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힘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직원들에게 휴가를 주는 이유는 무디어진 도끼날을 갈라는 뜻입니다. 평소보다 오히려 더 피곤하고 지치는 휴가라면 그것은 진정한 휴가가 아닙니다. 성도들은 쉬는 시간을 창조적으로 활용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쉬는 시간을 아까워하지 않고 도끼날을 갈 수 있는 사람이 지혜자이고 그런 사람이 결국에는 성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끼날을 갈면서 일하는 지혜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바쁠수록 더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